안녕하십니까. 저는 이금숙 권사님 목녀로 계시는 탄자니아 목장 목원 최갑현입니다. 제게는 2020년 4월 9일 그런 성경 필사 시작한 뜻깊은 날입니다. 제가 성경 통독을 시작하면서 하루 필사 노트를 4페이지씩 꾸준히 진행하여 왔습니다. 습관을 따라 진행하다 보면 지치고 고날 때도 많았습니다. 가끔 쉴 때는 허전하고 오늘 숙제를 남기면 하루의 마무리가 허전하였습니다. 그래서 자다가 일찍 깨면 다시 성경 필사를 하는 나의 가장 중요한 생활로 자리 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아내 김선녀님과 함께 식탁에서 하는 말씀 듣는 시간이 감사하게 다가왔습니다. 자녀들에게 항상 세상 일보다 중요한 것이 말씀 사모하는 거라고 말합니다. 그들에게도 주님의 때를 기다리며 가족 구원을 소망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성경 필사로 인한 은혜가 저희에게 갑절로 이해가 다가옵니다. 처음에는 말씀이 이해가 안 되어도 그냥 넘어갔는데 횟수를 더할수록 말씀 구절이 생각나서 저에게 가슴 깊이 다가옵니다. 제 마음속에서 자꾸 연상작용이 일어나고 마음이 뜨거워짐을 느낍니다. 어리숙한 저에게 말씀이 임하시니 문제가 생길 때 해결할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회사에서 세상 일에 힘들어도 지치고 아무리 어려워도 제게 힘 주시는 분 주님, 비켜나갈 길을 열어주시니 어제도 오늘도 주님 힘입어 용기와 소망을 바라봅니다. 모자람이 많은 저희를 존경하는 목사님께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나교회 성도 여러분께 저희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간증을 들어주신 만나 공동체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